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긍휼을 채워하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함께 고백합니다. 따스한 곁을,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한번 더 고백하며 나갑니다. 매일 마주한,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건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우리 진실된 고백으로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안녕하십니까, 청년 여러분. 오늘은 무엇이 성숙인가 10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의 주제는 비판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 마태복음 7장 1절부터 5절 말씀 우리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의 성장을 방해하는 요소 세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돈, 염려, 그리고 오늘 주제인 바로 비판입니다. 우리 중에 그렇다면 건설적인 비판도 잘못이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죠. 물론 비판 자체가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 비판이 비난이나 그리고 비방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좋지 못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비판에는 우리에게 치명적인 독소가 있어서 그 때문에 아주 위험하기 때문이죠. 비판이 무엇입니까? 어떤 대상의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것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삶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나의 기준으로 특별히 사람을 옳다 그르다 판단하는 것은 죄라고 알려줍니다. 한여름에 긴팔을 입고 다니는 사람을 또라이라고 비판하는 것 안 됩니다. 저 사람 재수없게 생겼다, 옷차림으로 상대방을 판단하는 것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비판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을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7장 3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가 남을 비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얼마나 흠이 많은 사람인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 잘못은 작게 여기고 남의 잘못은 아주 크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비난하는 사람들은 남의 허물은 작은 것까지 다 들추어내고 내 잘못은 아무리 커더라도 보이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 이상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한 사람이 과거의 도덕적인 잘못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나도 비슷한 잘못을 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잘못이 드러난 그 사람을 향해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 맹비난을 쏟아내는 것입니다. 마치 자기는 그런 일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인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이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예를 들어 단 하루 동안 나와 만나는 사람들이 나의 모든 과거를 다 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는 생각을 읽을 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옆에, 곁에 누가 남아 있을까요? 아무도 자신하지 못합니다. 그런 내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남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위선자라고 부릅니다. 위선자라서 남을 쉽게 비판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대표적인 위선자가 누구겠습니까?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수없이 많은 율법을 만들어 놓고 죽을 힘을 다해서 지켜나갑니다. 그런데 그 많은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키는 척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위선입니다. 자, 그런데 왜 율법을 만들어 놓고 죽을 힘을 다해서 지키려 할까요? 그리고 지키는 척까지 하면서 위선을 떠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신들은 특별한 부류라는 것입니다. 당신들과는 질적으로 차원이 다른 구별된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구별된 사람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차별로 나타나는 것이 큰 문제가 됩니다. 나는 이렇게 사는데 너는 왜 이렇게 사느냐? 비판하고 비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것이 비판을 일삼는 위선자들의 모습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난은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옳고 그름의 판단을 과연 사람이 할 수 있을까요? 누가복음 18장에 기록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이 잘 보이는 큰 길가 한 곳에 떨어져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감사의 내용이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 저는 저 사기치고 불의하고 간음하고 저 세리와 같은 사람과 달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대신 일주일에 금식을 2번 하고 철저하게 십일조를 지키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한 길가에서 사람들이 다 보이는 곳에서 크게 기도했습니다. 반면 세리의 기도는 어땠습니까? 하늘도 쳐다보지 못한 그 마음으로 절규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누가 의로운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세리가 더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세요? 내 이야기가 아니니까 동의가 잘 안 되시죠. 교회 잘 다니고 봉사하고 리더하고 임원으로 섬기고 이러면 의롭습니까? 아니면 교회도 잘 안 나오고 헌금도 잘 안 하는데 가끔씩 예배에 참석해서 눈물 펑펑 흘리고 돌아가는 사람이 의롭습니까? 분명한 건 우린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세리가 의롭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겸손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는 겸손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반대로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랑과 위선이 낳은 교만 때문에 낙제 점수를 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끊임없이 판단하고 그걸로 모자라 비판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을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불편하고 싫어하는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이죠? 기억나세요? 목소리 크고 말 많은 사람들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자기 의와 위선으로 충만할 가능성이 매우 큰 사람들입니다. 지금 남을 비판하고 있다면 나는 위선자다 라고 사람들 앞에 떠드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만 판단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는 것은 죄 중에 죄입니다. 제가 섬겼던 고향교회 목사님께서는 불신 가정에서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저를 무척이나 아껴 주셨습니다. 특별히 대학생이 되자마자 금요 심야 부흥회 때 찬양 인도자로 세워주시고 또 목사님 옆에서 이런저런 일을 참 많이 맡겨주셨습니다. 저는 당시 찬양에 대한 또 예배에 대한 관심이 무척이나 많아서 국내에 나와 있는 책들을 다 사서 요약하고 또 이해해서 정리해서 후배들에게 막 강의를 할 정도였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아주 낯이 뜨거운 일이 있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찬양 인도를 하는 날이면 자꾸 어른들에게 나의 얄팍한 지식을 가르치려고 했습니다. 예배는 찬양은 이런 것입니다. 어떤 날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데 이런 태도로 찬양할 수 있습니까? 라고 호통을 치기도 했습니다. 20대 초반에 담임 목사님께서 인정하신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우쭐했을까요? 감히 제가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을 판단한 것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부끄럽고 말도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하게 기다려주신 분들이 정말 성숙한 분들이 아니겠습니까? 당시 많은 분들이 지금 돌아가셨는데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비판받지 않는 길이 무엇일까요? 간단합니다. 비판 안 하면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1, 2절 말씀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미국에서 시작된 악수 문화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총기 사용이 비교적 자유로운 나라에서 빈손으로 손을 내민다는 것은 내가 무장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내가 당신을 공격하지 않겠다는 마음입니다. 그러니 상대편도 빈손을 내밀어서 손을 잡는 것입니다. 비판하고 공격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방어하고 공격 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내가 비판하면 바로 그 기준으로 비판을 받게 될 것이고, 내가 사람을 헤아리면 그 헤아림으로, 그 잣대로 나도 헤아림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비난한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한 사람에 대해 비판한다는 것은 나름대로 나의 기준이 있고 그 기준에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딱 잘라서 이야기하면 내가 하나님 자리에 서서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행위입니다. 실제로 인류 역사상 본인의 사상이 절대 진리이고 선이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던 인물들이 꽤 있습니다. 누군가를 비난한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 자리에 올라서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비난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나름의 잣대로 어떤 대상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린 요즘 이 시대에 비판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가능한 걸까요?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비판, 비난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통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깨달으면 비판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나를 아들을 내어 주기까지 사랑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면 다 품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비난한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못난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비방하는 이유는 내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용서받았다는 감격이 없기 때문입니다. 끊임없이 누군가를 비판하고 험담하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모릅니다. 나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라고 온 동네방네 소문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면 비난하지, 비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날마다 경험하면 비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면 가능한 일입니다. 아무쪼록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방하기보다 그분의 사랑으로 품어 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